아, 여기 이게 또 돌아가는구나.
네, 그럼요. 그냥 타블렛 PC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형 카니발에 스마트 A200 장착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스틱 떴죠. 바로 뜨죠.
어허, 예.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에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거는 주행 중 락 프리를 안 하셔도 언제든지 시청이 가능한 거죠. 네. 네, 지금처럼 이렇게 유튜브도 실행이 되고요. 이 광고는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기존의 순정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비도 괜찮죠?
어허.
티맵 설치하시면 되고 플레이스토어에서 로그인 하시면 돼요.
아, 야,
티맵, 아이나비, 뭐 핸드폰에 쓸 수 있는 모든 맵은 다 다운 받아 놓고 쓰시면 된다는 거죠.
아, 그걸, 예.
여기 환경 설정 이런 것들이 여기 다 있죠. 크롬도 있고.
어허.
네, 기존에 깔려 있는 건 유튜브하고 넷플릭스만 깔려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티맵을 키더라도 순정 그대로 쓰면 되고, 뭐 유튜브를 쓰더라도 순정 쓰면 되고, 넷플릭스 보더라도 티맵 쓰시면 돼요.
아,
요즘에 DMB 많이 안 보신단 말이에요. DMB 기능은 없어요, 이 스마트 A200이.
아, 그렇죠. 예.
근데 이 자동차는 DMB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 DMB 기능을 많이 안 보니까 유튜브 아니면 넷플릭스, 뭐 옥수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맞아, 맞아.
무료 어플들, 그런 걸 놓고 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행 중 락 프리 하는 것보다 지금 스마트 A200을 설치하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유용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락 프리 한 상태에서도 이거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거 하나면 모든 게 다 끝나지 않을까.
주행 좀 보면 안 되죠.
네, <laughs> 보면 안 되죠.
<laughs>
근데 이제 동승자들, 뒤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가끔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 아, 난 티맵 쓰는 게, 예.
기존에 순정 모니터 자체가,
아, 여기 이게 또 돌아가는구나.
네, 그럼요. 그냥 타블렛 PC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야, 예.
네,
아, 이거 옆면으로 봐야 되는구나.
그렇죠.
이건 뭐 다운인가요?
이거네요. 이거 우리 스크롤 위에서 내렸을 때
아, 화면 내리는 거. 아, 예. 아, 그렇구나. <laughs> 자,
괜찮죠. 일단은 순정 내비를 PIP로 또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예. 아, 예.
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